매일 오전 5시 30분 서울 종로구 한 아파트의 조용한 베란다에서 85세 김영호 씨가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음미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침 식사는 오직 이 차 한 잔이 전부입니다. 점심도 거르고 오후 4시에 하루 한 끼 식사로 가볍게 채소와 생선 위주의 식사를 합니다. 20년 전 심장수술 후 의사 선생님이 식사 시간을 줄여보세요라고 권하셨어요. 처음엔 배고픔 때문에 힘들었지만 이제는 습관이 됐죠. 85세인 지금까지 약 없이 살고 있고 친구들은 다 떠났는데 저는 아직 건강하게 살고 있으니 절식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생각해요. 김 씨는 자랑스레 최근 건강검진 결과지를 보여줍니다. 40대 젊은 사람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나왔다고 합니다. 같은 시각 서울 강남구에서는 83세 박명자 씨가 아침 식사 준비에 분주합니다. 현미밥과 된장국, 세 가지 반찬으로 구성된 아침 식사는 그녀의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저는 평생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었어요. 아침은 든든하게, 점심은 적당히, 저녁은 가볍게요. 우리 어머니도 그러셨고 저도 그렇게 살았더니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네요. 매주 두 번은 등산도 가고 손주들이랑 놀아주는데도 지장 없어요. 저는 영양 균형이 건강의 비결이라고 생각해요. 박 씨는 매일 아침 식사 후 산책을 나가고 이웃들과 함께하는 점심 식사 모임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두 노인, 두 가지 전혀 다른 식습관, 하지만 모두 또래보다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입니다. 과연 절식과 삼식, 어떤 식습관이 노년의 건강과 장수에 더 효과적일까요? 이 흥미로운 식습관 대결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먼저 절식이 노인들의 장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절식은 단순한 체중 감량을 넘어 실제로 수명 연장과 노화 지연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노화연구팀이 2021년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년층에서 간헐적 단식을 실천한 그룹은 3년 후 노화 관련 바이오마커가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절식이 단순히 체중 감량 효과를 넘어 실제로 노화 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첫째는 장수 유전자 활성화 효과입니다. 처음에는 배고픔을 참기 힘들었어요. 주변에서는 노인이 왜 굶냐고 걱정했죠. 그런데 6개월 지나니 몸이 적응하더라고요. 1년 후 건강검진에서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온 걸 보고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어요. 그때부터 저는 16시간 단식의 신봉자가 되었죠. 88세 정태영 씨의 경험담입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노년내과 연구팀의 2020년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시르투인이라는 장수 유전자의 활성화를 촉진하며 이는 세포 수준에서 노화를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둘째는 대사 건강의 극적인 개선입니다. 당뇨약을 10년 넘게 먹었어요. 그런데 16대 8 단식을 시작하고 1년 후에는 약 복용량을 많이 줄였어요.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죠. 혈당이 정상 범위로 유지되고 있거든요. 제 발로 병원에 가지 않게 된 것만으로도 절식의 효과라고 생각해요. 78세 이명수 씨의 놀라운 경험입니다. 2019년 대한당뇨병학회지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제2형 당뇨병 환자들이 간헐적 단식을 6개월간 실천했을 때 인슐린 저항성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당화혈 색소가 평균 1.2% 감소했다고 합니다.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감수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지속적으로 음식을 섭취하면 인슐린이 계속 분비되고 이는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초래합니다. 하지만 식사 간격을 늘리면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고 세포의 인슐린 반응이 개선됩니다. 이는 당뇨병뿐만 아니라 대사증후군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16시간 이상 단식할 때 케톤체가 생성되는데 이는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경희대학교 동서의학대학원 김성수 교수의 설명입니다. 셋째는 세포 재생과 면역 기능 향상입니다. 젊었을 때는 감기를 달고 살았어요. 그런데 하루 한 끼 식사법을 시작한 이후로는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았어요. 주변에서는 제 나이에 그렇게 건강한 것이 신기하대요. 병원 약 한 번 안 먹고 산 지가 벌써 꽤 됐습니다. 85세 김영호 씨의 자랑스러운 경험담입니다. 2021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면역학교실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자가포식이라는 세포 청소 과정을 활성화시키고 이는 노화된 세포 제거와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공복 상태가 1624시간 지속되면 우리 몸은 오래되고 손상된 세포 구성 요소를 분해하고 재활용하는 자가포식 과정을 활성화합니다. 이것은 마치 집 대청소와 같은 과정으로 세포 내 쓰레기를 제거하고 새로운 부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자원을 제공합니다. 2018년 노벨 생리의학상도 자가포식 연구로 수상했을 만큼 중요한 과정이죠. 절식은 이 과정을 촉진하여 몸 전체의 리셋 효과를 가져옵니다. 넷째는 염증 감소와 뇌 건강 개선입니다. 요즘 같은 나이의 친구들을 만나면 내가 기억력이 가장 좋아요. 약속 시간이나 전화번호를 다 기억하죠. 비결이 뭐냐고요? 아마도 간헐적 단식 아닐까요? 식사 후 졸음이 오는 일도 없고 하루 종일 머리가 맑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82세 윤정혜 씨의 말씀입니다. 2022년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신경과학교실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뇌의 염증 지표를 감소시키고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30% 이상 늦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절식은 체내 염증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염증은 거의 모든 만성질환의 공통 요인이며 노화 과정을 가속화하는 주범입니다. 특히 뇌 건강에 있어서는 단식이 신경염증을 감소시키고 BDNF라는 신경보호 물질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2019년 미국 노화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간헐적 단식이 알츠하이머 질환 모델에서 인지 기능 저하를 현저히 지연시켰습니다. 서울아산병원 신경과 박준혁 교수의 설명입니다. 절식파 노인들은 공통적으로 덜 먹고 더 오래 먹지 않을수록 더 오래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의 경험과 최신 연구 결과는 이를 뒷받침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또 다른 방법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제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먹는 삼식이 노년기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영양 균형과 일상적인 건강관리에 특히 강점을 보입니다. 첫째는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와 근육량 유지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아침은 꼭 챙겨 먹었어요. 요즘도 아침에 단백질 달걀, 점심에 생선이나 고기, 저녁에 콩류와 채소로 단백질 균형을 맞추죠. 덕분인지 또래보다 근육량이 많다고 해요. 지난 건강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근감소증이 전혀 없다고 하셨어요. 비결이 뭐냐고요? 당연히 규칙적인 식사죠. 83세 박명자 씨의 자랑스러운 경험담입니다. 2021년 경희대학교 영양학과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에서 하루 3끼 균형 잡힌 식사는 근감소증 발생률을 42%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노년기에는 단백질 합성 능력이 저하되므로 젊은 사람보다 25에서 30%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 끼에 소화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은 제한되어 있죠. 따라서 하루 3끼에 걸쳐 단백질을 분산 섭취하는 것이 근육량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2020년 미국 노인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도 하루 3끼 단백질 균형 식사가 근감소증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식이 패턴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둘째는 충분한 미량 영양소 섭취와 면역력 강화입니다. 저는 매 끼니마다 5가지 색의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해요. 빨간색 파프리카, 노란색 계란, 초록색 시금치, 하얀색 두부, 검은색 검은콩 같은 식으로요. 덕분에 감기도 잘 안 걸리고 코로나 시기에도 건강하게 지냈어요. 친구들은 내 식탁을 무지개 식탁이라고 부른답니다. 79세 최영숙 씨의 경험입니다. 2023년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노인의학센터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다양한 색의 식품을 통해 충분한 파이토케미컬을 섭취하는 노년층은 면역력이 일반 노년층보다 27% 높았으며 감염성 질환 발생률도 23% 낮았다고 합니다.
노년기에는 위산 분비가 감소하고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줄어들면서 영양소 흡수 효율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한 번에 적은 양이라도 하루 여러 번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비타민 D, B12, 아연, 셀레늄 같은 미량 영양소는 면역 기능에 필수적인데 이들을 골고루 섭취하려면 다양한 식품을 포함한 세끼 식사가 효과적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면 이런 영양소 섭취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영양내과 박성애 교수의 설명입니다. 셋째는 사회적 교류와 정신건강 증진입니다. 우리 아파트 경로당에서는 점심을 같이 먹는 모임이 있어요. 10명 정도가 돌아가면서 음식을 준비하고 함께 먹죠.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 음식 이야기, 건강 이야기, 옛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우울할 틈이 없어요. 혼자 살지만 외롭지 않은 이유죠. 81세 이금자 씨의 진솔한 고백입니다. 2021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 식사하는 노년층은 우울증 발생률이 45% 낮았으며 인지기능 저하 속도도 32% 느렸다고 합니다. 넷째는 생체 리듬 유지와 수면의 질 향상입니다. 저는 평생 규칙적으로 세끼 식사를 했어요. 아침 7시, 점심 12시, 저녁 6시에 식사하죠. 덕분에 시계가 없어도 몸이 식사 시간을 알려줍니다. 잠도 아주 잘 자요. 머리를 베개에 대면 5분 안에 잠들고 아침에는 알람 없이도 6시에 깨어납니다. 약 없이도 숙면을 취하는 게 제 자랑이죠. 83세 박명자 씨의 경험입니다. 2022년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수면의학센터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식사 패턴을 가진 노년층은 수면의 질이 37% 향상되었으며 수면 중 각성 횟수가 42% 감소했다고 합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빛과 식사 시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시상하부의 생체 시계 조절에 도움을 주어 수면 각성 주기를 안정화시킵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코르티솔 리듬을 정상화하고 저녁 식사는 멜라토닌 분비 타이밍에 영향을 줍니다. 식사 시간의 일관성이 수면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섯째는 뼈 건강과 근골격계 유지입니다. 3년 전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어요. 그때 의사 선생님이 단백질과 칼슘 섭취를 강조하셨죠. 그래서 매 끼니 단백질 음식과 우유나 요구르트를 꼭 챙겨 먹었어요. 1년 후 검사에서 골밀도가 7% 증가했대요.
의사 선생님이 노년에 골밀도가 증가하는 건 흔치 않다며 놀라셨어요. 77세 조영숙 씨의 경험입니다. 2022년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내분비내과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3회 적절한 단백질과 칼슘 섭취를 한 노년 여성들은 골밀도 감소 속도가 일반 노년 여성보다 41% 느렸다고 합니다. 뼈 건강은 지속적인 영양 공급에 의존합니다. 특히 칼슘과 비타민 D, 단백질, 마그네슘, 비타민 K는 뼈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이런 영양소들을 하루 종일 고르게 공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경우 이런 영양소 섭취가 제한된 시간에 집중되어 흡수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둘 다 해요. 주중에는 16대 8 단식, 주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세 끼를 즐겨요. 욕심이 많은가요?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74세 정지영 씨가 수줍게 웃으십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들은 두 식습관의 장점을 결합한 유연한 접근법의 효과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노화연구소와 영양학과가 공동으로 진행한 2023년 연구에서는 65세 이상 노인 520명을 대상으로 3년간 식습관과 건강 상태를 추적 조사했습니다. 연구 결과 절식은 장수와 노화 지연에, 삼식은 일상적 건강과 삶의 질에 각각 다른 이점을 제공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간헐적 단식 그룹에서는 대사 건강 지표가 더 좋았고 염증 마커가 더 낮았으며 텔로미어 길이 감소 속도가 더 느렸습니다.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에 있는 구조로 그 길이는 생물학적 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절식이 실제로 노화 속도를 늦추고 잠재적으로 수명을 연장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반면 삼식 그룹에서는 근육량과 골밀도가 더 잘 유지되었고 사회적 교류가 더 활발했으며 삶의 질 점수가 더 높았습니다. 이는 일상적인 건강 유지와 활기찬 노년 생활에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노화연구소 김민수 교수의 설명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두 그룹 모두 일반 노년층보다 건강 상태가 더 좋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언제 먹느냐보다 무엇을 먹느냐와 얼마나 규칙적으로 먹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떤 식습관이든 가공식품과 당분, 정제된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절식이든 삼식이든 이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개인차를 고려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한 가지 식습관이 모든 사람에게 맞을 수는 없습니다. 유전적 요인, 현재 건강 상태, 생활 패턴, 심지어 장내 미생물 구성까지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식습관도 개인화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두 식습관의 장점을 결합한 유연한 접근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중에는 16대 8 단식을 해요. 아침은 거르고 점심과 저녁만 먹죠. 그런데 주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세 끼를 다 먹어요. 그게 저에게 맞더라고요. 건강검진 결과도 좋고 체중도 안정적이고 무엇보다 행복해요. 74세 정지영 씨의 경험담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이러한 유연한 접근법이 지속 가능성이 높고 효과적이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에서 가장 흥미로운 발견은 유연한 식습관 그룹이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의 날에는 간헐적 단식을 실천하지만 특별한 날이나 사회적 모임에서는 유연하게 식사를 즐겼습니다. 이 그룹이 가장 높은 지속률을 보였고 건강지표도 우수했으며 삶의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 이성우 교수의 설명입니다. 지금까지 절식과 삼식이 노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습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절식은 주로 장수와 노화 지연에, 삼식은 일상적인 건강 유지와 삶의 질에 각각 더 큰 강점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절식의 가장 주목할 만한 효과는 장수 메커니즘과 관련이 깊습니다. 우리 몸은 단식 상태에 들어가면 장수 유전자라 불리는 시르투인이 활성화되어 세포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또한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면서 대사 건강이 개선되고 자가포식이라는 세포 청소 과정이 활발해져 노후된 세포를 제거합니다. 우리 몸에 쌓인 만성염증이 감소하면서 뇌 건강도 보호받게 되죠. 이런 효과들이 모여 절식 실천자들이 더 오래 살 수 있는 생물학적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하지만 절식은 몇 가지 단점도 있습니다. 식사 횟수가 줄어들면서 필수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울 수 있고, 특히 노년기에 중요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면 근감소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함께하는 식사 시간이 줄어들어 사회적 고립감을 느낄 수 있으며 일부 약물 복용자에게는 저혈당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삼식의 강점은 일상적인 건강 유지에 있습니다. 하루 세 끼를 균형 있게 먹으면 다양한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할 수 있어 근육량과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한 번에 소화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이 제한되어 있어 여러 끼에 나눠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함께하는 식사는 사회적 교류를 증진시켜 정서적 안정감을 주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은 생체 리듬을 안정화시켜 수면의 질도 향상됩니다. 특히 약물 복용이 필요한 노인들에게는 규칙적인 식사가 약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삼식의 단점으로는 하루 종일 음식을 섭취하면서 소화계에 지속적인 부담을 줄 수 있고 인슐린이 계속 분비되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과잉 영양 섭취로 체중이 증가할 수 있으며 식후 졸음으로 활동성이 저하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조언합니다. 완벽한 식습관은 없습니다. 본인이 즐겁게 할 수 있고 건강에 도움이 되며 지속 가능한 방식이 최선입니다. 절식이 좋은 분이 계시고 삼식이 잘 맞는 분이 계세요. 또 어떤 분들은 두 가지를 유연하게 조합하기도 하죠. 중요한 건 자신의 몸 상태를 존중하면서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점이에요. 서울대학교 노화연구소의 2023년 연구에서는 70대에 식습관을 개선한 분들도 상당한 건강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시작하기에 너무 늦었다는 생각은 버리셔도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